안녕하세요. 주식남입니다. 음, 오늘이 드디어 세 번째 영상이네요. 아직 그 보시는 분이 거의 <laughs> 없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이제 보면서 영상 찍어 놓은 거 보면서 제가 지금 뭐가 좀 들으시는 분 입장에서 좀 부족할까 또 생각하고 오늘도 또 나름 다시 또, 어, 찍고 있는 건데요. 어, 오늘은 조금 평소보다 이런 시간에 한번 찍어보고 있어요. 어, 왜 그러냐면 제가 보니까 제 목소리가 그 어쨌든 제가 구독자 입장에서만 듣는다고 생각하면 목소리가 되게 다운된 톤에 좀 지루하더라고요. 그래서 물론 뭐 원래 말투일 것 같은데 그거를 조금 이제 보완해 보고자, 그래서 들으신 분이 좀 덜 지루하고 조금 그래도 흥미를 어, <laughs> 끌 수 있게끔 한번 해보려고 조금 일, 이른 시간에 한번 찍어보고 있어요. 뭐, 아, 오늘 장 쉽지 않았죠. 아, 어제 사실 이제 전강 후약이었죠, 어제는. 뭐 그래서 아침장이 좀 수급이 들어와서 괜찮나 싶더니 오후 되니까 훅 빠져버리고, 오늘도 이제 뭐 시작은 그래도 제 생각은 이제 조금 괜찮았어요. 아침에 아홉 시 좀 넘어서는 괜찮은데, 아, 열한 시, 열두 시, 뭐 오전부터 사실 뭐 계속 그 매도세가 강하긴 했는데, 어, 어쨌든 오늘 주범은 그 슈퍼개미 김정환이라고, 어, 제가 자주 시황 구독하는 유튜브 채널인데, 어, 아주 기관욕을 하더라고요. <laughs> 음, 어쨌든 오늘 뭐 개인은 보면 계속 사들이고 기관은 뭐 팔아 제끼고 외인도 좀 오늘은 좀 팔아버린 그런 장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쨌든 오후 들어서 거의 이 퍼센트, 최근에 이 퍼센트대 하락은 또 간만인 것 같긴 한데, 어, 어쨌든 그냥 단기적으로 보면 그냥 또 조정이 더 올려나 싶으면서도 조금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자면 이제 사실 뭐 많이 내려온 건 아닌 거죠. 어떻게 보면 전체적인 이제 지수를 보면은 뭐 쫙 보는데 펼쳐놓고 보면 이제 어쨌든 뭐 근데 어쨌든 저희는 또 이 시점에 또 매매를 하고 있으니까 혹시나 이제 이 매매한 게 이제 다시 내려오면 뭐 끊임없이 내려올까라는 그 막연한 불안감이 있을 수도 있고요. 음, 저는 일단은 뭐 이제 조금 이제 그냥 조금 넓은 길게 보는 관점으로 어쨌든 뭐 저도 지수 때문에 다 마이너스 계좌 파랗기는 한데 어쨌든 뭐 좀 계속 우상향을 또 하지 않을까, 계속 또 내려왔으면 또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, 그래서 기다리면서 어쨌든 지금 장은 뭐 어제도 비슷한 얘기를 했지만 쉽지 않은, 그러니까 할 게 별로 없어요. 수급도 그렇게 그렇고 대부분 뭐 종목들이 오르지 않고 보유 종목들 같은 경우는 뭐 조금 올랐다 싶어서 이제 아 이제 좀 이제 조금 기다리면 다시 이제 반등 나와서 이제 다시 수익권으로 오나 했는데 다시 이제 흘러내려 버려 가지고 음 어쨌든 뭐 다, 다, 다시 또 뭐 기다리는 시간이 또 이어지는 것 같아요. 저도 어쨌든 그 메인 포트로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좀 있는데 대부분 다 마이너스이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뭐, 어, 아, 오늘 맞다 매매일지 보여드려야 되겠네요. 아, 오늘 그 오전에 제가 금요일날 이제 소액 단타로 들어간 종목이 물렸었어요. 그 이제 종목이 뭐였냐면 아모센스. 아, 오늘 어쨌든 뭐 다행히 또 뭐 최근에 워낙에 수익이 뭐 거의 뭐 밥값 뭐 커피값 <laughs> 이렇게 정도 벌다 보니까 그 전에 사실 뭐 이십이면 뭐 그냥 큰 수익도 아니고 그냥 뭐 그런 금액인데 요즘은 이제 이러다 보니까 뭐 오랜만에 느낀 또 이십만인 큰 수익으로 느껴지더라고요. 다 어쨌든 뭐 오늘도 수익은 좀 났습니다. 많지는 않지만. 그리고 이제 다시 또 재매수를 조금 이제 조금씩 그 들어갔는데 어 수익의 주 종목이 저는 이제 이번 오늘은 이제 아모센스랑 에스엠씨엔씨 아까 보셨던 두 종목인데, 아모센스가 제가 지난주 금요일 날 원래 들어갔거든요. 들어갔는데 어 엄청나게 이제 이게 좀 많이 계속 내려왔었어요. 이게 이제 일봉으로 봐야 되는데, 가만있어 봐. 일봉. 어. 일봉으로 보시면 지난주 금요일이었거든요. 십칠 퍼센트 올렸다가 그냥 쭉 빠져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눌림목이다 싶은 시점부터 아마 제 생각에는 이제 매수를 시작했는데 설마 설마 했는데 거의 뭐 오른 상승분 그날 분 다 내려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얘가 그 제가 사실 그동안 그전에는 잘 모르고 그냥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친구가 이제 가지고 있다 해서 저도 이제 관종하다가 어 요즘 워낙에 장이 지루하니까 등락폭도 좀 있고 거래량도 좀 있어서 이제 소액 단타나 해야겠다 해서 원래 그 그날 그날 시간 때우기 위해서 스캘핑을 제가 조금씩 하기도 하고 뭐 단타도 하고 하는데 들어갔다가 완전 물렸죠. 그냥 제가 매매 <laughs> 분봉으로 한번 보시면 정말 끊임없이 오 설마 계속 설마 설마 해서 했는데 계속 흘러내려 가지고 계속 그냥 아침부터 거의 종가까지 계속 그냥 샀어요. 거의 뭐 거의 뭐 계속 하루 종일 산 거죠. 얘는 그냥 좀 기다렸다 또 한번 또 오늘도 또 횡보한다 싶으면 또 사보고 횡보한다 사보면 사보고 근데 그냥 거의 막판에는 그냥 쭉 빠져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때 좀 더 담고 그 저 같은 경우에 어쨌든 제 나름 이제 심리적으로 부담이 안 가는 비중이 있는데 거의 뭐 맥시멈까지 채웠어요. 그래서 이제 사실 여기서 이제 더 흘러내리면 이제 아 이거는 이제 단타 관점이 아니라 이제 스윙 관점으로 이제 제가 이제 그 소액 단타 같은 경우는 소액으로 하고 있고 좀 스윙 같은 경우는 좀 약간 비중이 또 이제 조금 이제 금액이 큰데요. 그래서 이 종목도 이제 단타 관점이 아닌 이제 스윙 관점으로 넘어가야겠다 생각하고 막 이때까지 계속 뭐 조금 조금씩 그 아주 소량으로만 매수를 했었는데 어느 순간 이제 비중이 커져 가지고 뭐 대부분 그게 쉽지 않죠. 원래 비중 조절이 쉽지 않은데 제 나름은 그래도 이제 최대한 억제하면서 하루 종일 매매한 거예요. 아침부터 흘러내려서 그냥 계속 그 단가를 마이너스 삼 퍼센트 내에서 비중 조절을 하면서 계속 했는데 어느 정도 비중이 이제 사실 이제 좀, 어, 좀 이제 넘어섰죠. 조금 부담스럽게 시작하면서 이때부터는 이제 소량으로만 담아서 얼른 어디까지 흘러낼지 모르니까 이제 좀 이제 어느 순간부터 이제 멈추고 더 계속 흘러낸다 싶으면 이제 이게 추세 전환이 되는 걸 보고 들어가야 된다 생각해서 이때까지만 담고 이제 멈췄는데 아마 거의 마-, 마이너스 이 물을 타면서 내려왔는데도 거의 제가 뭐 마이너스 한 팔 퍼센트인가 구 퍼센트 정도에 마감했던 거니까 십, 십 퍼센트 쫙 빼서 거의 마이너스에 마감해버렸으니까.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날은 뭐, 어, 특, 특이동이 없이 그냥, 어, 흘러가길래 그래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왔다 갔다 하길래 아, 좀 지켜보다가 이제 들어가야겠다 했는데 월요일 날 그 시간에 한 오 퍼센트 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어, 혹시 모르니까 그래서 다음 날 오늘이죠. 오늘 아침에 미리 저기 걸어놨어요. 그냥 쫙 매도 물량 쫙 걸어놨는데 다 팔려버리더라고요. 어, 그래서 다 탈출해서 매도하고 그냥 요거는 진짜 정말 소액으로 그냥 그 전에 들어갔던 금액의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금액으로 오늘 그냥 하루 종일 조금씩 계속 흘러내리길래 오늘 지장도 안 좋고 그래서 좀 담아봤어요. 예, 보니까 종목이 제가 제 느낌은 그냥 어, 급등락이 되게 심하고 오르면 그냥 한 방에 다 빼버리는 종목이라서 어, 무리해서 하면 좀 위험한 것 같고 가볍고 대신에 이제 좀 재미는 볼 수 있겠다 싶어서 일단 소량이지만 이제 뭐 많이 진짜 작게 들었어요. 지금 어, 금요일날 들어갔던 거에 뭐 거의 십분의 일 정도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또 내일도 지켜보고 조금 조금씩 분할로 매수해서 어, 단가를 최대한 낮춰주고 어쨌든 어, 수익금이 되면 계속 분할로 팔아서 조금이지만 어쨌든 이 지루한 장을 버텨볼까 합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하나 더 했던 게 제가 거의 최근에 거의 한 달 넘게 계속 재미 보고 있는 종목인데요. <laughs> 얘도 지금 음, 계속 흘러내리더라고요. 근데 이제 다행히 또 아침에 얘는 진짜 저한테는 효자 종목이에요. 요 최근에 거의 소액 단타 금액의 대부분 수익은 다 이 종목으로 냈는데 어, 기본적으로 어쨌든 내렸다가 하루에 한 번씩은 반등을 한번 뭐 프로그램 매매가 들어오든 뭐 이렇게 반등이 한 번씩 나와요. 살짝 반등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, 좀 많이 나올 때 뭐 십 퍼센트 내도 나오고. 근데 십 퍼센트는 최근에는 이제 거래량이 지금 최근에 계속 줄어가지고 어쨌든 지금 봐서는 이제 쭉쭉쭉 팔 사가지고 어느 정도 저도 이거는 뭐 금액이 많지도 않았어요. 그래서 이제 들어간 거 다행히 또 아침에 또 평 수익 그러니까 살짝 나오길래 또 매도하고 잘했죠. 최대한 보면 고점에. 그래서 어, 더 안 오를 것 같으면 이제 그냥 다, 다, 다 패였는데 조금 아까워서 어쨌든 이건 오래 가지고 가던 종목이라서 조금 이제 한 백만 원 정도 남겨놨었어요. 근데 또, 또 평단 밑으로 오길래 지금 또 평단을 더 이제 원래는 한 오천 원 넘었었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오늘은 쭉 타서 아마 사천팔백 원 부근에 지금 이제 평단이고 더 올라내려 <laughs> 사천칠백 원. 아까 시간에 보니까 사천육백 후반까지 찍힌 거 봤는데 <laughs> 일단 뭐 금액 비중은 부담이 없으니까 얘도 지금 들고 가보고 내일이라도 또 살짝 반등 나면 두 종목 중 하나라도 나오면 또 어 뭐 커피값 내지 밥값벌이 하면서 또 버텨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뭐 그래서 음, 예, 그 두 종목 정도 매수한 게 다고요. 음, 그 외에는 제 메인 종목들은 지금 계속 케어하고 있는데 어, 그런 종목들은 나중에 수익이 나면 매도하게 되면 다시 그 한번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어쨌든 오늘 수익 난 것도 다행히 어쨌든 나서 어, 구월 달은 지금 깔끔하죠? <laughs> 손절 없이 어쨌든 뭐 크진 않지만 뭐 이번 달은 제가 볼 때 잃지 않고 어쨌든 이렇게 소액이라도 버는 게 어, 성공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달은 큰 무리하지 않고 일단 마무리 해야 될 것 같고 어, 그렇습니다. 네. 어, 내일은 또 어떨라 일단 뭐 미국장을 봐야겠죠. 밤사이 미국장이 좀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내일 또 저희 장이 어떻게 또 좀 더 흘러내릴지 아니면 뭐 그냥 지금 구간에서 이제 또 좀 살짝 반등 나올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아무튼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시고 내일 뵙겠습니다.